먹고 마시고 옷 입는 방법. 그냥 간단하게 세 마디지만 이게 갖고 있는 우리의 건강에 관련되는 건 깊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나하고 접하는 이 내용은 엄청 중요해요. 하나님은 절대로 복잡한 걸로 가지고 아주 어려운 걸 가지고 우리가 건강하게 되도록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너무너무 간단하게 해놨습니다. 예, 이건 높은 학식이 필요한 거 아닙니다. 높은 기술이 필요한 거 도무지 아닙니다. 단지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느냐 아니냐, 그거만 하면 돼요. 학식으로 순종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산에 있는 노루가 학식이 높아서 순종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는 차라리 무식해서 순종하는 거예요. 그죠? 무식해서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금 보면 이건 어디예요? 눈. <coughs> 우리 눈에 문제가 많아요? 전에는 눈이 뭐 아주 바늘 끼면 말이에요. 그냥 얼마든지 그냥 쑥쑥 끼는데, 내가 어릴 때 외갓집에 가니까 외할머니가 바느질을 하는데 바늘을 세워놓고 이게 실을 여기에다 끼는데 바늘은 여기에 있는데 실을 이쪽에 자꾸 들이미는 거예요. 그게 할머니 이거 바늘은 여기에 있는데 왜 이리로 자꾸 들이미는 거예요. <laughs> 나는 그건 몰랐죠. 할머니 이게 안 보이니까 <laughs> 자꾸 일로 일로 가다. 나는 그때 내 눈에 잘 보이니까 <laughs> 내 눈만 생각하고 이렇게 말했는데 지금 이제 보니까 내가 눈이 어두워 보니까요, 이게 한 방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나도 지금 딴 눈을 끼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왜 이럴까? 나이 들면 다 이럴까? 예. 아니었다. 이것도 역시 채소를 삶아 먹어서 만들어지는 혈액순환 장애였다. 여기 하얀 거 여기 뭔지 아세요? 석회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석회. 석회예요, 석회. 눈에 생기는 질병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요? 우선 나이 많아서 걸리는 병 뭐예요? 원시. 원시. 젊은 사람도 요새 원시가 많아요. 그죠? 이게 나이가 많아서 생기는 게 노안이거든요. 이게 원시. 그 다음에 근시, 난시. 이게 이건 흔한 거예요. 그죠? 흔히 빠진 거예요. 이거 모두가 전부 혈액순환 장애였습니다.
피가 잘 안 가서 생기는 거예요. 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긴다고요? 피가 엉겨붙어 가지고 피가 잘 안 가는 거죠. 예. 시금치를 삶아 먹어서 석회를 많이 먹어서 석회가 혈관을 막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기는 거예요. 삶아 먹어서 생긴 문제예요? 다 삶아서 먹어서 생긴 문제. 석회가 여기에 쌓이는 건 석회를 먹었기 때문에 석회가 여기 들어왔다 이 말이죠. 그죠? 예. 눈이 석회가 쌓이면 돼요? 안 돼요? 예, 안 돼요. 예. 그리고 조금 전에 그 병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망막변성, 망막박리, 뭐 눈에 문제가 많아요. 그죠? 이런 모든 문제가 열이 하나 같이 몽땅 다 전부 혈액순환 장애다. 피가 잘 돌면 다 해결된다. 예. 자, 보세요. 제가 2012년 5월 그 전까지는 안경 안 끼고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제법 큰 글씨도 안 보이는 거예요. 이 정도도 안 보이는 거예요. 보려고 하면 이거 돋보기 꺼내가지고 저 멀리 보려고 하면 돋보기 끼고 있으면 잘 안 보여요. 그죠? 또 얼른 벗어야 돼요. 끼다 벗었다 끼다 벗었다 해가지고 뭐 이쪽 주머니 였고 이쪽 주머니 였고 하니까 답답해 죽을 지경이에요. 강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 정도가 지금 문제가 아니고 이게 그거 돋보기를 따로 하려고 하니까 이게 보통 불편해서 안 돼. 하니까 그거는 좀 싼 거고, 뭐 누진 다초점 그거 하면은 좀 비싸지만 편리하긴 하대요. 예, 위로 봤다가 밑으로 봤다가 이렇게 하면 되니까 <laughs> 편리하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누진 다초점 그걸 하러 보니까 안경 알만 50만 원이더라고요. 이야, 비싸. 안경 태가 또 50만 원. 안경 하나에 100만 원이에요. 그걸, 야, 이거 100만 원짜리라고 막 애끼 가지고 이거 주머니에 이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싸가 댕겨서 <laughs> 이렇게 하는데, 아, 회사에서 이제 그 직원들하고 이 얘기 한다고 계단에 앉아서 이 얘기한 옆에다 벗어나놓고 이 얘기한대. 직원 하나가 옥상에서 쭉 쫓아내지, 얼른 쫓아내고 확 밟아가 바삭 벗어나. 100만 원 그냥 홀랑 날아가. 아이고, 이거 직원 보고 물어내라 소리도 못하고 천상도 그날 가서 새로 또 한 개만. 야, 100만 원, 한 번 더 바싹 하면 100만 원이에요.
그래가지고 또 어느 날 차를 덕 탄데 엉덩이에 뭐가 대더라고. 보니까 안경이 찍찍부러져 가지고 거기 있는 거야. <laughs> 내가 또 그거 있는 거 모르고 확 앉아가지고 엉덩이로 또 바싹 부숴놨어. 예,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는 돈이 한 정도 없어요. 안 되겠다. 고치자. 예, 좀 힘들어도 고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날부터 그날 이제 서점에 갔습니다. 서점에 가서 눈에 대한 책은 모조리 다 샀어요. 집에 딱 갖다 놓고 그날부터 눈에 대한 다 쫙 읽었어요. 메모하고 읽고 메모하고 쫙 정리를 딱 해보니까 공통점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 딱 보니까 혈액순환 장애다. 운동 안 했다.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날부터 혈관 청소하고 피 깨끗하게 하는 거 하면서 눈 운동을 시작했어요. 불과 두 달도 안 돼서 안경 다 벗고 이제 다 봐요. 그때부터 지금 횟수가 많이 지났잖아요. 그죠? 갈수록 눈은 점점 더 좋아져 갑니다. 예, 내가 나이가 한 80 되면 다시 1.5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저는 이걸 보면서 사람은 어떤 문제라도 결코 고생할 필요가 없다. 얼마든지 완치할 수가 있다. 여러분, 각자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왔을 거예요. 그죠? 자기가 갖고 있던 어떤 문제라도 결코 하나님 앞에 가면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다. 저는 압니다. 그분은 해결할 확실한 방법을 벌써 이미 제시해 놨습니다. 우리가 그걸 못 본 채 했는 거예요. 예. 심지어는 지금도 그래요. 지금 우리가 많은 사람을 지금 고치고 이미 소문이 나가지고 막 하잖아요. 그죠? 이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에게 연락했어요. 이 사람은 망막 변성이에요. 망막 변성이라. 이 고치는 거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 나는 망막 변성 환자 여러 명을 고쳤거든요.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오라고. 만약 당신 오면 내가 다 비용 돼가지고 공짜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 와요. 안 와요. 결국 이 사람은 완전 봉사가 됐습니다. 앞에 있는 사람을 못 알아봐요. 예, 누군지 몰라. 얼랑얼랑 시커멓게 몰라보는 거예요. 예, 결국 봉사가 돼서 갈 때는 옆에 한 사람이 가이드가 손을 붙잡고 안내가 여기 조심해요. 언덕 있어요. <laughs> 이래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봐요. 지금 아무리 좋은 게 있다 할지라도 정확하게 깨닫지 않으면 아무도 이걸 실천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으면 자기 게 안 되는 거예요.
실제 이 방법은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절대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간단합니다. 생각 하나만 하면 돼요. 실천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도 어렵지 않다. 많은 사람은 제게 전화해요. 전화해 와가지고 내가 이런 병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하면 좋나요? 뭘 먹으면 되나요? 자꾸 뭘 먹으면 되나요? 이거 물어요. 예, 내 핸드폰 한번 가져와 봐요. 예. 제게 하루에 수많은 통화가 옵니다. 예. 오늘 아침에 또 한 사람이 전화 왔는데, 자, 이걸 보면서 참 얼마나 가슴이 답답한지 전혀 고생할 필요가 하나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한번 들어봐요. 한번 들어보세요. 예, 저의 딸이 22살입니다. 이게 오셨어요, 오늘? 오늘 안 오셨어요? 이게 왔어야 되는데. 예, 신장 한쪽이 태어날 때 줄이 꼬여서 작동을 못하는 줄 모르고 17살까지 때론 토하고 항상 허리가 아파했습니다. 그러다가 늦게 발견하고 수술로 스텐 실을 넣어서 펴고 제거한 상태인데 한동안 괜찮았다가 몇 달 전부터 수술한 왼쪽이 아프고 불편하다고 해서 응급실로 갔습니다. 테스트한 결과 수술한 신장이 엄청 부어서 오른쪽보다 3배가 커져 있고 막이 아주 얇아졌다네요. 3배가 그죠? 땡땡해지가 얇아질 수밖에 더 있어요. 그죠? 얇아졌다네요. 인터넷 찾다 보니 다낭성 신장하고 비슷해 보입니다. 다음 달 의사와 약속이 되어 있긴 한데 인터넷 상에서는 완치가 안 되는 걸로 나와 낙심한 상태입니다. 방법이 있을까요? 제게 질문해 왔습니다. 수술은 17살에 했습니다. 17살까지 신장 하나로 산 것이죠. 그래서 아이가 고등학교 때까지 항상 시름시름 우울했죠. 예. 자, 이 사람이, 이 학생이 현재 고생을 하고 있는 거나 이 아이가 태어날 때 아예 이렇게 기형으로 태어난 이유가 하나도 다르지 않고 똑같다. 누구 문제였어요? 엄마 문제였다. 엄마 문제다. 이거 저는 이거 보낸 것도 지금 엄마가 보낸 거예요. 엄마가 지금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예? 이거 해결해 주고 싶어 가지고 마음이 답답해요, 어머니가. 예. 신장이 왜 고장 날까요?
그리고 태어날 때 왜 내려오면서 왜 꼬여가지고 내려와, 이게? 예? 선이 왜 꼬여가 내려와요? 소변이 못 내려오고 위에 쌓이니까 신장 자체가 문제가 돼요. 왜 그럴까? 우리가 이거를 창조론에 갖다 놓고 보면 이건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삶아 먹고 튀겨 먹고 찌짐 같은 거 있잖아요. 예, 통닭 같은 거. 이 사람이 통닭을 먹는다는 얘기는 자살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몰라서 다 먹었죠.
안 먹었을까요?
먹었어요.
먹었죠. 안 먹어야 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걸 먹었으니 고쳐져요, 안 고쳐져요? 점점 더 심해져 가는 거예요. 신장이, 피는 오염됐죠. 오염된 피는 신장을 더 힘들게 만들죠. 신장이 걸러지지 않으니까 안에서 병균 생기죠. 병균 생기니까 염증 생기죠. 염증 생기니까 붓죠.
그런 데가 또
예. 이거는 해독하고 저항력 좋게 하고 하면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풀리고, 벌써 아기 때 벌써 진작에 이랬으면 어머니가 젖먹일 때 벌써 다 정상으로 해결됐을 거예요. 지금 신장 하나로 살 이유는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거는 오직 이 문제가 생긴 이유는 오직 어머니가 지식이 없어서다. 무슨 지식이 없어요?
식생활 개선을
식생활 개선에 대한 지식이 없다. 왜 식생활 개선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몰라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원인이에요, 원인. 원인을 찾고 찾고 찾아 들어가면 여기에 문제가 있었던 거죠. 예. 많은 사람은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 그래, 믿지. 하나님 있는 거 믿어. 믿어. 그냥 이게 믿음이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그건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내 몸에 느끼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인체가 복잡하고, 복잡한 인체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이해하다 보면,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랬다는구나. 이걸 이해하면 하나님을 이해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예요?
암 종류.
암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건 우선 몇 가지만 적어 놓은 거예요. 수많은 암, 수많은 암. 도대체 왜 암이라는 게 걸리게 되냐? 그리고 암이라는 놈은 세포가 또 어째 둥실둥실 또 댕기면서 또 여기 와서 붙었다가 저기 와서 붙었다가 전이를 해가지고 이게 계속 만들어지냐?
우리가 이 문제를 이해 못하면 암을 이기지 못합니다. 예. 여자분들은 왜 갑상선 암이 많으냐? 아니요. 유방암도 왜 많으냐? 남자들은 이거보다 위암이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 간암이에요. 그 다음 폐암이에요. 그 왜 남자와 여자가 왜 다르죠? 예?
식성이 다른
남자는 술, 담배가 이쪽으로 몰고 갔어요. 예? 여자들은 술, 담배 많이 안 하잖아요. 그죠? 많이 안 하는 대신에 임신, 출산 때문에 칼슘 부족이 훨씬 심해가지고 칼슘 부족에 의해서 나타나는 게 바로 갑상선암, 유방암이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유방암은 여자들은 생각하기를 설명을 그렇게 하잖아요. 생각하기를 여성 호르몬이 너무 과다해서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 억제제를 준다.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왜 못하는 거예요? 몇 가지만 따지면 당장에 뽀록 나는 거예요. 봐요. 예, 유방암에 잘 걸리는 나이가 젊은 나이예요. 갱년기 지나서예요.
젊은 나이에.
갱년기 지나서 잘 걸린다고. 갱년기 때 걸린다고. 자, 갱년기 때가 여성 호르몬이 많아요. 젊을 때가 더 많아요.
젊을 때가 많죠.
그러면 젊은 사람은 전부 유방암이 다 걸려야 되고 갱년기 지나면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정반대로, 그죠? 근데 갱년기 때 유방암이 많이 만들어진다.
여성 호르몬이 적게.
그래도 여성 호르몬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겠냐? 그죠?
아니에요.
예, 너무너무 엉터리, 엉터리 중에도 엉터리죠. 예, 아니다. 유방암이 걸리는 이유는 칼슘 부족이 첫 번째 원인, 두 번째는 우유, 계란의 문제가 있던 겁니다. 우유와 계란. 우유와 계란 속에 여성 호르몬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 우유와 계란 속에 있는 여성 호르몬하고 여성의 몸에서 나오는 여성 호르몬이 같아요, 틀려요? 틀려도 매우 틀리죠. 말도 안 되죠. 비슷한 호르몬, 그죠? 비슷한 호르몬을 뭐라고 해요? 벌써 우리 말이 있잖아요, 주변에. 비슷한 호르몬. 환경 호르몬이 비슷한 호르몬 아니에요. 봐요. 인체에서 만든 호르몬하고 비슷하게 분자량이, 이게 분자식이 하도 복잡해가지고 복잡해가지고 인체가 이게 우리 몸에서 만든 호르몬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하고 따라가는 거. 그래서 그 환경 호르몬이 내 몸을 막 자기 마음대로 명령해가지고 만들어내는 거. 이게 환경 호르몬이야. 환경 호르몬이 그래서 무섭다. 그 환경 호르몬은 인체에서 만드는 호르몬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인체가 커버를 못한다. 그러면 그 비슷한 호르몬이 바로 계란에서 나오는 호르몬, 우유를 먹을 때 나온 호르몬하고 같지 않느냐. 이게 만들어져서 만들어진 게 유방암이지, 여성 호르몬이 우리 몸에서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유방암이 만들어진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여성 호르몬 억제제를 먹는다는 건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건 초등학문에 불과하다.